바로 찍는 거야 지금.
어.
이거 안 하면 안 되지 지금.
왜?
시작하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 이제 시작하겠지.
야 근데 이건 잘 보인다.
그러니까 여기 여기 존나 잘 보이네.
밝게 밝혀놔서 그런 거 아니야? 저번에 아예 안 보였잖아.
어? 번호 했어. 대박이다.
동자 너 몇 번이야?
몰라 저거.
나 93번.
93?
왜 93kg야?
어, 최고 몸무게.
어, 막 찍어 빨리.
아 이거
이게 약간 확대해야 잘 보이더라고. 이 정도?
대충 찍자. 너 뛰졌는데.
그럼 그래.
어디랑 게임 한 거야?
어?
어디랑?
모르는 팀.
어떻게 알, 어떻게 누가 잡았어?
내가 내가.
<laughs> 누가 했어?
아, 아 머리 아프다.
이거 너무 뻑뻑하다.
이거?
어.
풀면 되잖아.
아, 어.
됐어? 누구 준 거야? 나이스인데?
어, 빨라, 빨라.
나이스는 뭐해?
아니 윙, 윙이 좀 몰라 25분?
몇 분 게임이야? 20분이야? 그래?
아씨.
아 어제 괜히 볼 차가지고
어제 왜 했어?
그냥 그냥 했지.
어디 뭐
카메라, 카메라 찍고 있는데 앞에 안 보이네.
아,
센스 있게 나오자 알아서. 어 요한이 오. 아 요한이 저, 저 지금 모자 쓰고 하네.
어, 어, 대, 대, 센데?
저,
브리더 제일 싫어하잖아 모자.
어, 그래?
왜?
어.
부딪히니까?
아이 저 모자 쓰고 하면 안 되지.
안 되지.
인규.
어저께 어저께 또 무하게 떴네.
아 인규 어제 체력 훈련 살벌했어.
어떻게 살벌했네.
야, 이거 확대 축소 너무 귀찮다.
귀찮다니.
아, 근데 그렇게 해야지 나중에 네가 동영상 볼때 재밌다니까.
나 안 뛰잖아, 지금.
근데 전반 찍었나? 전반 안 찍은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 봐. 저거 파울 아니야?
내가 어제 좀 팔 것 같아. 어우 인규.
오, 제대로 나.
오. 어 인규 쩌네.
아이고.
너무 접었어.
뛰어!
안 돼.
받으러 와줘야지.
와우 나이스. 기가 막히네.
공 때문에 안 보여.
어? 봉대면 안 본다. 아 근데 사람 존나 많다.
이제 너 뛰었냐 어- 아까?
응. 두 골 먹혔어.
두 골이나 먹혔어?
응.
네가?
골대가 크더라고.
아니 다 수비가 잘못한 거야. 첫 골 내가 놓쳤어. 아예.
어, 우리 한, 한 골도 못 넣었어 너?
어.
저다 파울 아니야.
그 진접에 그 국제심판 아저씨 있었으면은 다 불렸지.
그러니까.
오 잘해 잘해 엄청 세다.
나이스. 오 요한이.
근데 왜 모자 쓰고 해?
몰라.
대머리야?
아 그니까 방금 말했잖아. 아까 왜 오자. 브레드가 제일 싫어한다 저런 거.
아 근데 왜, 왜 나도 궁금 왜 써?
아 네가 물어봐. 나한테 물어봐. 아 내가 쓰고 있어? 나이스.
너무, 너무 확대돼 있어.
좋아 좋아.
저 정말 많이
동석이 존나 많이 뛴다니까, 보면.
동석이?
응.
담배 안 피잖아.
어 인규. 오 박지성 같은 플레이. 오 요한이.
오, 이거 나이스.
근데 왜 이렇게 이게 점점 막 따다다 막 끊기는 거 같냐 느낌이 돌릴 때마다.
핸드폰이 구리니까.
그래서 이거 동석이 거 아니야?
어, 맞아.
존나 구리네 동석이. 오, 씨. 아 나이스. 어 요한이. 오
오! 우! 서승 뛰어! 뛰어 뛰어! 어이구 어이구.
치중이. 아 패스 보소. 저 친구 또. 저 친구 똥패스 쌀만한데?
지- 찍을 게 없는데, 지루해서.
전, 전국 찌르지 말자. 예. 이거 뛰면은 자기 플레이만 존나 보잖아.
맞아.
뛰면 지, 지 공장 모습만 존나 보잖아. 다른 애들.
존나 욕- 욕해놓고 존나 비슷해.
어. 내게 어디? 이 이게 어디냐?
가방에.
가방 여기 있어.
야 민지야 니몇 골이니 니가?
이게 내 겁니다.
어디야, 공이. 공 놓쳤어.
아 일하기 싫다. 씨.
출근 몇 시까지인데?
9시까지.
널널하네.
9시까지인데 출근 시간이 한 1시간 반 걸리니까.
좀 높이 높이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여기 낮아 근데. 하나 더 뒤로 가야 되나?
응?
여기에서 찍어야 되나?
여기 여기서 여기서 하는 게 맞.
대충 찍자.
그래 대충 찍자.
우리 뛰 아, 우리 뛰는 것도 아니잖아. 뭘?
볼좀 볼좀 찾아.
어?
볼 좀 찾아. 볼 좀 찾아.
일단 일단 너부터 일단 연습 좀 하고 있자.
야, 남는 거 없어?
저 있잖아. 저, 저 그치 저 골대.
아 민호 오버, 오버래핑 좋다 가리지 말라고.
어. 저기 있어.
민호 오버래핑 좋더라고.
와우 잘 울렸는데.
오, 야, 브레드. 잘해.
그래도 아니잖아.
그래.
그래도야?
헷갈려. 둘이 둘이 똑같은 옷 입고 있어.
이걸로 보니까 안 보여. 어.
어 나이스. 야 이거 슛이다. 오!
잘한다.
존나 빗나갔구나. 어 영진이 조끼 멋있는 거 입었네. 이런 거, 이런 거 확대해주라고. 아, 저, 저, 조끼 멋있는 거 입었어.
바닷가야?
근데 이게 막 동석이가 세게 세게 돌리면은 존나 어지럽대.
어.
근데 나, 나 그냥 팍팍 돌렸지.
아 맞아 맞아. 어차피 나 이거 안 볼 거야.
얘 이거 볼 사람 없지. 지금 여기 앉아있는 애 중에.